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로보입니다. 오늘 제가 조용히 해. <laughs> 오늘 제가 이걸 왜 들고 있을까요? 오늘의 컨텐츠는 뷰티, 그 남자의 뷰티, 기로보이의 뷰티 클래스, 기로보이의 세안법입니다. 그렇게 시작하면 안 됩니다. 뭐부터? 클렌징 오일부터 시작합니다. 뭐야 근데? 티스 와이프 거예요. 티스 Deep Off Oil입니다. 이거를 한 3번 정도, 전 얼굴이 크니까요, 3번 정도 펌핑을 해준 다음에 얼굴을 막 문대요. 그 쾌감이, 뭐가 이렇게 따가워. 언제 이렇게 쾌감이 오냐면, 뭐지? 여기 각질이 뾰족하게 졌냐 왜? 따가워. 이렇게 문댄 다음에 미온수로, 저 같은 경우에 손을 다 씻어버려요. 여기 있는 이걸 좀 털고 이걸로 이제 또 이렇게 또 문대요. 와이프가 그러던데 이때가 중요하대요. 이때가. 이때 그 모공 안에 있는 그 기름기들이 이때 이렇게 빠지는 건가 봐요.
이게 뭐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냐면, 저희가 설거지를 하잖아요. 근데 프라이팬에다가 이제 뭐 기름진 거 구워 먹은 다음에 프라이팬을 씻으려는데 바로 거기다가 세제를 넣어서 닦으려면 세제가 엄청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전에 살짝 기름, 뭐 티슈 같은 걸로 닦아내, 기름을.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하면
근데 말이 너무 많아요.
됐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 헹궈냅니다. 아, 따끔해 여기. 긁혔나봐.
원래 좀 엄살이 심한 편이세요?
네.
자, 어느 정도 헹궈내면 폼 클렌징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근데 어디 거야?
코스알엑스.
코스알엑스의 AC 컬렉션 카밍 폼 클렌저예요. 이게 여드름 피부에 좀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드름이 많이 좀 있고 지성이어가지고 요걸 쓰고 있습니다. 이 정도 요런 제형이에요. 이게 얼마 안 했는데 엄청 거품이 잘 나. 그냥 조금 차가운 물로.
오, 차가운 물로도 해?
평소엔 안 해. 촬영하니까
보여주기식이네.
FM대로 차가운 물로 모공을 좀 쪼아준 다음에, 와, 우리 집의 자랑이다.
호텔이에요, 호텔.
먼저 스킨을 바르는데 이거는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 에센스입니다. 이걸 먼저 바르는데 이거는 조금 구린 냄새가 나더라고요. 와이프 건데 이걸 제가 처음에 바이오썸이라고 읽었었어요. 비오템, 비오템. 이거를 이렇게 좀 묻혀준 다음에 이게 뭔 차이가 그렇게 나겠어 하는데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에센스를 바를 거예요. 빌리프 넉다운 밤, 유스 크리에이터 에이지 넉다운 밤. 요거 항상 넷째 손가락을 이용하세요. 여기가 제일 매끄러운 손가락이거든. 이렇게 한 다음에 흡수하라고 두드리래요. 두드리다가 약간 따뜻하게 눌러주래요.
자, 그 다음에 로션. 로션 클리니크 Dramatically Different Moisturizing Gel입니다. 이게 사실 두 개가 있어요, 저희. 이렇게 얘랑 얘랑 똑같아. Dramatically Different Moisturizing Lotion. 얘는 젤이네? 로션이 있고 젤이 있는데 로션은 좀 건조한 사람들 쓰면 좋은 것 같고 젤은 저처럼 좀 약간 지성인 사람들이 쓰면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젤을 씁니다. 와이프는 쪼거 쓰고요. 이것도 이렇게 세 번 해서요. 마지막으로 크림. 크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새 저는 여드름 같은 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산뜻한 걸로 씁니다. 바로 닥터지 Red Blemish Clear Cream. 이거는 어디서 사냐? 예비군 가면 꼭 사는 겁니다.
올해 이제 예비군 마지막일 것 같은데, 가는 거는 마지막일 것 같은데 있으면 아주 독이 쳐가야 되겠어요.
이게 크림인데 조금 시원한 느낌이에요. 투명하죠. 요거를 바르고 똑같아요. 눌러줍니다. 어떤가요? 이게 끝. 이게 한 얼마나 걸렸으려나? 한 15분 걸리나? 씻는 것까지 해가지고 그 정도인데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40살 때 다른 사람들이랑 이제 차이가 나 있을 것 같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지금 촬영 안 할 때는 이런 거 바를 때 막 두드리고 시간 가잖아요. 그 시간이 아까워서 사실 스커트를 해요. 그거는 이제 촬영하니까 못했고.
아무튼 남자들 자기의 피부를 좀 잘 가꿉시다.